얘들아, 내가 만든 휴지 넣는 곳이야. 이거 누가 사용해 볼 사람? 아싸, 스킨십. 오야, 진짜? 그럼 나 한번 사용해 볼래. 그래. 이걸 빨리 조립해야 돼. 에? 얘들아, 오늘은 나 머리 풀고 왔어. 어때? 음, 이것도 만들었는데. 미니어처야. 한번 둘러볼래? 짜잔. 어, 너무 이쁘다. 제게 예뻐? 오호, 나도 이쁘게 해주마. 맛있겠다. 완성이다. 얘들아, 나 이거 가지고 왔어. 액, 액자로도 쓸 수 있고 냄비 받침으로도 쓸 수 있는 액자, 돌고래 액자야. 아, 그리고 하나 또 있어. 뭐냐면, 짜잔. 이거는 장식품이야. 예쁘지? 뭐 옆에는 따로 없어. 뒤에는 텅텅 비었어. 이거 가질 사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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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나, 나, 나! 어, 저기 나한테 주면 안 될까? 너한텐 당연히 줘야지. 뭐 줄까? 나는 이 액자. 그래? 나 이거 마치 쓸, 쓸 데도 없었는데. 자, 고마워. 또 가질 사람. 야, 나 하나 줘. 싫은데, 싫은데, 얼마 줄 건데? 그럼 난 이만, 삼만, 사만. 하나님, 부처님, 예수님, 신님, 제발 제가 인기가 많아지게 해주세요. 과연 그렇게 될까?